오케이, 시작!
오케이.
혁이님 갑시다.
아, 스탑 좋았고, 스탑 좋았고.
S 팁 주자면 1인칭.
아, 네?
아, 1인칭?
감사합니다, 팁.
1인칭으로 달려.
팁 감사합니다.
와, 인별.
저 이런 1인칭으로 바꾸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1인칭으로 바꾸면 빨라.
나 1인칭으로 하고 있었는데?
살짝 더 빨라.
근데 1인칭으로 하면 뒤가 안 보이기 때문에 그거 조심해야 돼요, 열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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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근데 이게 첫 킬이 나오긴 하네.
아, 이거 나도 부탁해야 되나?
아니라고.
나연이, 나연이, 일로
아, 무서운데?
유튜브 딱 보고 올게요.
와요. 어이, 어디가?
튕기면 안 돼요, 너구리님.
어,
튕기면 안 돼요.
아니, 잠깐만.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무서워. 지금 두 명이 날 쫓고 있다는 게.
여기서 우회전이야?
일로 와요.
열림 어디로 왔어요?
아직도 지금.
어디가?
우회전이에요?
낸스 계속 위치 브리핑 해줘.
나 다시 카지노로 갈 거야.
오케이. 나도 지금 카지노 쪽 가고 있음.
빵, 카지노, 카지노. 카지노, 카지노 먼저 가요.
잠깐만, 계획 변경. <laughs> 나 다시 갈 거야.
띠빵이 카지노로 먼저 가요.
나 다른 데 갈 거야. 다른 데 갈 거야.
저희는 누구를 죽이면
올가미
딴데 갈 거라고?
되죠?
작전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가미 작전.
씨, 저기 있다. 아닌가? 아, 지금 지금 저거 찾았어요. 열림은요?
날 찾았다고?
알았어요?
열림, 그거 봤어요? 어딘지?
전 혁이님의 에임을 믿겠습니다.
예?
어, 씨.
어딨어요, 열림? 어딨어요?
어? 근데 이거 써져요?
이쪽, 근처에 있어.
같은 팀?
그 근처에.
어딨어, 어딨어.
어디가? 아니, 근처라면 내가 모르지.
왜냐면 이게, 테레님이 들으니까 <laughs> 말을 못하겠어.
낸스 지금! 지금 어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둘 다 지금 파악이 안 됨.
어째 다시 그쪽으로 돌아가, 그쪽으로 돌아가.
개판이네.
어.
아, 잠깐만. 미안해요. 나 또 잠시만.
아, 떨어졌다고? 잠깐만, 떨어졌으면 어디야?
떨어졌다고? 어디, 어디? 그럼 이쪽인데?
아니네.
아,
어디지? 이쪽으로 떨어졌다는데?
뭐야, 저 누구야?
어? 미트님이다.
나 지금 카지노 앞에 있어.
민트님 뭐야? 앞에 있어?
어.
어디지?
저 둘, 저 셋 누구야, 저거?
금방이네?
한 명은 저 둘 따라가는 사람 누군데, 저거?
아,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어? 뒤에 누구 따라오는데요?
확인님인데? 아, 저예요, 그거.
와, 개 무섭다, 이거 개
오,
어?
무섭다.
잠깐만.
아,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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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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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혁이님이라고요? 네! 혁이님, 스턴!
아, 이까지 안 닿죠?
오빠 어딨어? 오빠 어딨어? 다리야?
나 다리, 나 지금 다리.
야, 다리 쪽으로 가고 있어.
열림, 튀어요.
다리 쪽으로 가고 있어.
카지노에서 멀리 떨어져요, 그냥.
나 지금
카지노 멀리
안 닿나 보다.
라면이 쫓는, 아니, 뭐지?
떨어지라고? 오케이.
떼빵이 쫓는 중. 야!
나 지금 다리에 있어, 다리.
난서 일단 만나자, 그러면. 다리 어디?
여기 찌롱.
아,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나만 믿어라.
둘이 만났네, 만났네.
내가 오는 시차들 다 죽여버릴 거야, 내가. 내가 지금 여기 수족 들을 것 같거든, 안 그래도.
아, 개 무섭네.
<laughs>
돌아야겠는데, 나도.
여친님 잡아야겠다.
와, 인별 베스타 나연일기다.
여친님 우리한테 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안 돼요. 이거 지금 수적으로 안 돼요.
여친님을 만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나중에 한번 퍼졌을 때 가야 돼.
띠빵님?
이거 안 돼요, 수적으로.
일방님이 저쪽으로 갔거든, 안 그래도? 마지막으로 본 게?
아까 렬님이 내 뒤에 있었는데
아니, 이거 띠빵님.
어.
<laughs> 못 따라갔어.
띠빵님. 이거 여친님이랑 너구리님을 만나야 돼.
예, 예.
우리가. 너구리님이 테레님을 잡을 수가 있잖아.
맞네. 근데 우리 유튜브로 가는데요?
야, 잠깐만, 저 뒤에 누구 오는데?
너구리님 어디에요? 어디에요?
오, 씨, 마차!
나한테 DM으로라도 보내도 돼.
아, 민트님인가?
아, 민트님이네.
아, 민트님이네?
아, 어.
아, 근데 우리 못 죽이잖아, 생각이. 민트 중계하러 오시는 거. <laughs> 중계하러 오시는 거 같아, 무슨.
어, 열님이다.
아, 이게 차야?
어?
열님이다.
찾았다! 찾았다!
씨발.
어?
찾았다, 저 늙다리!
이거 맞추는데 기절 안 되는데요?
둘 다 돌도끼잖아.
너무, 너무 멀어요.
저 사거리 때문에 그래,
그냥 죽이죠?
너무 멀어요.
사거리.
좀 앞에
아,
아, 사거리
있어요.
지도 보면
때문에.
지도 보면 안 되지.
안 되죠. 지도 보면 안 돼.
지도 못 보여. 지도 안 돼.
<laughs> 달려, 달려.
여기 있다. 어이, 늙다리 거기 서라고.
해줘봐.
형,
얌전히 내 수족이 되시지.
열림 준내 뛰어요.
뮤오직형.
<laughs>
뮤오직형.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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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시.
뮤직형? 뭐지? 내가 마이크가 작은 건가? 왜 뮤직형의 대답이.
아니, 안. 우리 지금 <laughs> 컨텐츠 중이라서 그래.
그러니까 내가 그거 그 친세인지 아니면은 공세인지, 아, 친세인지 초세인지 물어보려고 했거든?
형님, 거기서 스턴 건!
이게 초세예요.
한번! 아, 까비, 까비.
뛰어내린다.
뛰어내려?
지금 딱 뛰는 중인 거.
뒤지겠는데?
난 너무 가까이 못 쫓아가. 날 죽일 수도 있잖아.
띠빵님 여기 퍼시픽 오지 마요.
내 뒤로만 붙어, 내 뒤로만.
오케이. 뒤에 있거든.
자, 딴 데로 간다. 길 바꾼다, 길 바꾼다.
와,
이게 사네?
<laughs> 민트님.
겁나게 쫓는 중.
아, 민트님 쫓아가는 거 너무 웃겨.
어이, 늙다리.
열림 어딘데요? 제가 그냥 지원해줄게요, 안 되면.
아, 안 돼, 안 돼. 이거 테레님 있어. 너구리님이를 만나야 돼. 너구리님을 찾아가지고 우리랑 만나야 돼, 만나야 돼.
하지만,
필요해, 지금 우리한테.
나는 방금 매우 놀랐습니다. 왜냐, 앞에 열링이 보였기 때문이지.
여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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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어이, 존내 쫄았네. 앞에 흰 색깔 양복 있길래, 오우, 쉣 하고 달렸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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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렇게까 양복?
그리고 혁이님이 보였어. 와, 이.
잠깐만, 그렇다는 거 여기 근처에 신참이 두 명이나 있다는 거네.
뭐 벌써 멀었죠.
어디야, 어디 있어?
너구리님.
잠깐만요. 혁이님 어디 있어요?
근처에 뭐 있는지.
자동차 위에 타고 다녀도 되는지는 말이 돼요.
아, 근처에 뭐 있는지 저한테 그냥 DM으로 한번 보내줄래요?
아니, 이 자식 무슨 곰스만 쓰려고, 이 자식.
너구리님, 그 근처에 뭐 있는지 저한테 DM으로 보내줄래요? 지금, 어?
아, 이렇게 된 이상 내 주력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
아파트.
이걸 이렇게 보낸다고?
혁이님. 혁이님 지금 현 위치 어디에요?
멸님 뒤에요.
다리 보이고 아파트 보이고.
뒤에요? 어디 있어요? 거기가 어디?
여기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어,
대충 어딘지 모르겠다는 뜻?
그냥 주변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그, 메이지 은행 타워요.
에?
아,
메이즈 은행 타워요?
여기 아니야?
더럽게 멀리 있으신데?
거기, 그게 보여요.
아, 카지노? 아, 그럼 너구리님
보인다고요?
아, 그럼 하늘도 보이죠.
카지노 뭐예요? 카지노? 카지노 쪽으로 와, 카지노 쪽으로.
어, 뭐야. 오빠 어딨어? 왜 오빠랑 사라졌지?
카지노 쪽으로 와, 카지노 쪽.
어? 뭐야, 어디 갔어? 나 아까 그 내리막으로 쭉 내려오고 있었어.
어, 어디 갔어?
아, 열림 그럼 거기서 만날까요?
여기로 가셨다.
어, 내리막으로 쭉 내려가고 있다고?
너구리님, 그럼 띠빵님이랑 저랑 카지노 쪽으로 만나요.
쭉 내려오고 있었어. 어디야? 야, 아까 그 리무진 있는 쪽으로 와봐.
카지노.
어, 그쪽이야, 난.
그쪽이라고?
아, 카지노가 만남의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광장이었네.
아, 그럼 이거 플랜을 어떻게 해야 될까? 혁이님이 지금 뒤로 쫓기.
개인적으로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띠빵님.
예?
거기 있어요.
카지노가 만남의 광장이었네.
깡패 혁이님 이거 포기. 저희 만나죠, 일단 그럼.
어디 쪽이세요?
여친님,
홀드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너구리님이랑 띠빵님이랑 나도 못 잡으니까 여친님도 카지노 쪽으로 올래요? 어차피 저쪽은 3명이야, 우리 4명이야.
그럼 그 혁이님, 그 메이즈 은행 쪽, 메이즈 은행 보이는 쪽으로 그냥 쭉 가십시오.
카지노 가실래요?
Spending $200 on vintage footwear
카지노 쪽으로 와, 카지노 쪽.
네.
you know. What about you?
피해!
와, 저기서 저걸 저렇게 작당 모의를 하시네. 얌전히 제 수족이 되시라니까.
<laughs>
아주 편안하니 편리한 소방관을 쓸 수 있다니까요.
맞아요. 이거 총 쏘면은 편해요.
<laughs> 봐요, 본인이 입으로 직접 <laughs> 편하다고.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자리로 올라갈 것이다.
다들 어서 오세요.
오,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시는 우리 늘다리께서는 거기가 어울리신다니까.
아, 여친님 어디 계시지? 안 보이네.
여친님도 아마 저기로 갈 것 같아, 카지노로.
여친님 카지노 쪽으로 와, 카지노 쪽으로. 너구리님도 카지노 쪽으로 와요.
가만있어, 차 조심.
만납시다.
저희 일단 이동합시다. 여기 그대로 있으면 불리할 수 있기
띠빵님 어딨어요?
저 맞은편, 그 도로 맞은편.
때문에.
어딨어?
어차피 저쪽에 지금 신찬물이도 도망갈 건 아니란 말이죠.
아니, 그 다리로 타면은 분명히 들키거든요. 그냥 도로 뚫고 갈게요.
맞은편 어디야? 맞은편 어디야?
여기 카지노 로고 겁나 크게 돼 있는데.
아, 로고 겁나 크게 했는데.
예, 그냥 우리 그 valet parking 해주는데. 아, valet parking 말고 그냥 그 발레 그 앞에 태워다 주는데.
아, 오케이.
거기거든요.
아, 오케이.
그 왼쪽.
거기서 나도 그쪽으로 갈게요.
도르마무? 나 왜 도끼 안 들고 있니? 어, 됐다.
카지노 쪽으로 갈게, 나도.
일단 거리를 살짝 벌립시다. 저쪽이랑. 카지노에 있다고 하니까.
되기 싫어. 아, hi, hi.
Hi. 너구리님 어딨어? 너구리님 어딨어?
뒤 오고 계셨는데.
저기 합류하셨다, 저기.
어딨어? 우리 희망 어딨어?
계신데. 돌아오시나?
희망은 무슨.
아, 저 돌아오신다, 돌아오신다. 돌아오신다. 다리로 돌아오신다.
이쪽으로 와요. 우리 카지노 쪽으로 옵시다.
일단 카지노 안 되면은 저 비상 통로로 여기 직진이나 좌회전으로 빠지죠.
어디 있어요? 근데 띠빵님 어디 있어요?
Jonathan.
아니, 가운데, 가운데, 불 켜진데, 불 켜진데.
불 켜진데?
불 켜진데.
아, 여기, 여기, 여기.
이제 한 이쯤이면 안전하겠지? 여기서 좀 쉬었다가 가자. 손가락 아파, 씨.
<laughs> 나 새끼랑 손가락
여기서,
아, 씨.
기절하고.
열림,
잠깐만.
그러니까 새끼손가락 너무 아파.
아, 손가락 졸라 아파.
열림, 저쪽 방향이나 왼쪽 방향으로 튀죠, 나중에.
너무 아프다.
이거 달리기 키만 꾹 눌렀더니 새끼손가락 나갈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너구리님 오고 우리가 한번 그거를 한번 해봅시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그래서 우리도 일단 플랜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근처 왔으니까.
아니면 최후의 방법은 그걸 합시다.
우리 정문 카지노 이제 정문 쪽으로 오면 돼요.
Deep
아니면 열림 최후 방법 그거 합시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경마장으로 가가지고.
잠깐만.
저희가 지금 보니까
지금
You're bleeding about the areas.
신참이 두 명이 부두목 하나,
너구리님 그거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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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부두목 하나에 신참 둘이네.
카지노 나와요.
들어가면 안 돼요.
야, 잠깐만, 난 피 좀 잠깐 볼게.
여신님,
피가
아니요, 여친.
여신님, 근처 왔어요? 이쪽으로 오면 될 것 같은데?
3분의 2 차이네?
피? 피 어떻게 봐?
뭐야, 여친 왜 민트님 죽이러 와?
볼 수 있어.
뭐야, 저 둘이 뭐야?
아?
아니, 여친님이 민트를 잡을 수가 있어.
우클릭 누른 상태로 한 개 역으로.
아, 그래요?
나 피 얼마나 있어?
아니, 나오면 돼, 나오면 돼, 나오면 돼.
너 3분의 1 까여 있어, 너.
아, 그거 보고 있구나.
어, 오빠 3분의 1 정도 까여있네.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싸움 난다. 야, 싸움 좀, 싸움 좀.
야, 나도 까여 있어?
응.
Jesus, 난 왜 까여 있지?
혁이님은 왜 이렇게 피가 많으셔?
열림, 저희도 피 검사 할까요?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 아니, 우리는 하지 맙시다.
이거 하니까 되게 뭔가 있어. <laughs>
우클릭하면 뜨거든요?
두고만 있어도 되는구나.
이거 우클릭, 저 열림 만땅이요. 저는요.
이거, 그 뭐야, 스턴 건 초록색 나오면 안 싸지는 거죠?
약간 3분의 1 다 났어요.
아씨.
초록색 나오면요?
아, 잠깐만!
빠지는 걸걸요?
잠깐만!
왜 스냅피직이요?
민트, 잠깐만, 민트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네, 싸지네.
여친님한테 잡혀봐봐. 여친님을 부두목으로 해가지고 테러님을 잡으러 가자.
오.
너 불리하실 건데.
오케이, 일단, 교체, 교체, 교체.
자, 스탑.
야, 그럼 이제 너가 노려야 될 게 민트님. 민트님이고.
민트 너는, 우리 쪽에 붙어 있으면 돼. 일로 와. 카지노 쪽으로 와라.
뭐 한다고? 여친님이 뭐 한다고?
다시 시작하면 되나요?
여친님이 지금 부두목이 됐거든? 나 잡으러 올 거야, 아마.
왜?
지금 일단 여친이 오른팔이고, 너구리님, 나, 그 영상 그거 끝나면 나,
자, 그러면.
내가 민트님 잡으면 되는 거야?
네가 이제 민트님 잡아가지고 올라가면 된다.
너 우리한테 붙어 있어야 된다.
아, 그럼 우리가 나연님 따고 여친님이 테러님 따자.
나연님 우리 쪽으로 온다.
근데 별 떴는데? 별은 어떻게 우리?
아, 레스 써, 레스 써요.
걸려? 알아서 하셔야죠.
레스 써. 여친이 레스 써요.
우리 띨빵님 알딸딸 하셔야지.
근데 여친님이 왜 부두목으로 올라간 거야?
예. 아, 왜 나를 왜 총 맞는데?
너구리님 죽었어?
아니? 아, 잠깐만. 에?
왜 올라간 거야? 뭔 소리야?
그러고 보니 그렇네?
이해를 못했어, 나.
나도 순간 헷갈렸네? 뭔 소리야?
뭐가요?
지금 아직 구리가 부두봉이잖아요.
응?
아니, 지금 신분화면 바뀌었어요. 여신님이 오른팔인데요? 지금?
엥? 굳이?
여친님이 왜 오른팔이에요? 민트님 죽었어요?
네.
네.
에?
굳이?
언제 죽었어?
방금.
아까 킬 로그 떴어요.
아, 진짜?
합의를 받.
왜 굳이?
우리 여기서 머리를 쓰자. 여친님이 우리 중에서 잘하잖아요. 너구리님, 민트 너가 너구리님을 안 잡은 가정 안 잡지 말고, 대신 여친님이 너구리님 부두목 자리를 줘요.
그럼 민트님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에게는 이 사람이 잘하잖아.
민트님이 죽으면 이제 니 자리를 이제 민트님이 강제로 꿰찬,
아니 아니 아니, 너구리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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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우리 지금 머리를 쓰는 거야. 머리 쓰는 거야.
말 그대로 강등당하는 거야, 강등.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강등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응.
너구리님,
아,
테레님이 잘하잖아요. 여친님이 잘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자유 채팅방에 한 번 더
여친님이 부두목으로 만들어가지고,
얜 뭔데? 얜 뭔데?
그래야겠다. 그 룰이 사실 룰이 급조한 거긴 해서.
여친님을 부두목으로 만들어. 아, 너구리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대신 민트 너가 잡지 마.
너리 별 떴어, 별 떴어. 별, 별, 별.
아, 별.
딱.
아, 자살은
근데
다시 올려줘.
상관없어. 죽고 와요, 죽고 와요.
그러면은 부두목은 아직 구리님이고
여친 거의 나와야 되는데? 나왔구나.
그지?
여친님이 오른팔이고 내가 행동대장인 거지.
아니지, 너는 아직 집행자. 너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잖아.
아, 나 아직 재판.
민서 너는
아, 그러니까 민트님이 행동대장이 되고 여친님이 오른팔이 되는 거구나.
응. 그치?
아,
근데 가만 듣자 하니까 그 신분을 그렇게 맘대로 바꾸고 지금 부하를 신뢰를 하지 못하고 저게 두목입니까 저게? 저런 사람이 두목이 될 간상이에요 저거.
아, 일부러 그런 거야?
부하를 신뢰를 못하다니 지금.
일부러?
우리는 머리를 쓰는 겁니다.
부하의 실력을 믿지 않고 지금 저게 두목으로서의 자세입니까 저게?
그쪽 잡으려고 머리. 아, 우리는 그쪽 잡으려고 작전을 세운 겁니다.
<laughs> 자세입니까, 저게?
별님 어디세요?
저런 사람이 두목이 될 자격이 있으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안 잡히려고
<laughs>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할 겁니다.
지금 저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모두 공평하게 취급할 거예요.
안 잡히려고 저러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빨간 방인가요? 파란 방인가요?
가능성 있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자는 건데, 예?
어허, 형님 그렇게 부하들을 신뢰를 못하고 그렇게 부하들의 기회를 뺏어올리면은 그게 두목입니까?
열림, 근데 열림 우리가 먼저 칠래요? 저희가 올린 거 기다릴래요?
민트님 잡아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형님이 그렇게 자리에서 뺏기시고, 응?
민트 잡으러 온단 말이에요, 나연님이.
먼저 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나연님이 우리 민트 잡으러 온단 말이야. 어차피
안 잡으러 갈
안 올 수도 있죠.
우리 쪽 잡으러 온단
건데.
왜냐면은
말이야. 올 거야.
그걸 어떻게 하시고.
안 올 수도 있죠.
어떻게 아시고 한 거 보니까 잡으러 온단 말이에요.
그 안 돼요. 조준경 안 돼요, 치님. 그 이것만 들고 있는다니까.
근데 가만히 있어봐.
만약에 너구리님이
저기 그건 4인팟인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 명 어디죠?
잘 못 잡으면 차선책으로
아니요.
한 명 누구?
한 명 없어요?
여친님이 부두목으로 해서 테레님을 잡는 걸로 합시다.
잠깐, 저걸 저기 한 명이 더 있다는 소린데? 야, 이거 5대 3인데 뭔가 왜 굳이 저런 무능한 전 두목을 믿는 거지? 세상에.
다들 저에게 붙으셨으면 아무 문제 없으셨을 건데.
아, 저렇게 말을 안
저는 우리 조직원 여러분들을 모두 공평하게 다룹니다. 예?
자기 수족으로 만든대.
알딸딸인데 레스트 할 수 있으면 스낵 먹어도 돼요? 피 없을 때?
자기 수족으로 만든대.
예? 뭐라고요?
되나?
당연히 안 되죠, 그건.
그러면 불스택 때려 그러면?
너, 그 웬만하면 테란이 보면 무조건 때려요.
아이템 다 못 써요?
아, 그래, 너구리님 잘한다. <laughs>
에? 아니지. 내가 공평하게 해야 되니까 난 두목자리를 그대로 물려받고 있어야지.
공평하시다면 구멍을 내려오시죠.
내가 공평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두목자리는 계속 있어야 된다고.
원래는 예치님은 지금 원래는 너구리님 잡아야 되는데, 만약에 너구리님이 테라님을 못 잡을 것 같으면 차선책으로 예치님이 부두목으로 테라님을 잡으러 갑시다.
계급사회는 공평하지 않다? 넌 내가 무조건 노예 만든다. 두목에게 반기를 들어?
일단 너구리님이 이제 일단은 테라님을 잡는 걸로 하고,
어? 아닌가? 뭐 잘못 봤나?
내가 아무리 관대하더라도 말을 안 듣는 부하들은 필요 없어.
뒤에서 날라가 삐는데? 응?
너구리님 어딨어요? 아, 있구나. 오케이.
민트님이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먼저 민트님 죽이면은 신참이 나 죽여도 아무 소용 없는 거 아니야?
그지?
하지만 민트님 주위에 지금 신참이 3명이나 있다는.
신참이 3명이요?
세 명이지. 태기님 자동차.
아, 2명이지. 나랑 지금 열림이구나.
근데 만약에 민트님 잡으려다가 이제 신참을 때려버리는 거지.
어. 어.
모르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냥 잠시 타임했다가 아무 일 없었습니다 하고 다시 시작하는 거지.
올킬 아닌가?
너구리님.
아, 근데 신참이 저기 두 명 있어가지고
근처에 있어요. 근처에 있어요. 어차피 민트 잡으러 온단 말이에요. 그럼 테라님도 같이 온단 말이야.
나의 소족 스턴건이 강력하다는 걸 보여줄 때다.
아, 4월에 자식이다 쓰던 거는?
신참 다 이제 스턴건으로 다 그냥 조져버려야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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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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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석이님 어디 계신 거야? 아, 어디 가셔?
비키 눌러봐요, 비키.
이렇게 손가락질. 어딨어? 이쪽으로 온다고? 이쪽으로 온다는데?
봤다. 우리 봤다. 우리 봤다. 플랜 바꾸자 이거.